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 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멧부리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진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제가 오늘 본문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꼭 다뤄야 되는 성경 본문이 하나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일꾼을 데리러 나갔던 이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언뜻 보면 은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단순한 본문 같거든요. 그런데 사실 이 본문을 들여다보면 참 흥미로운 사실 하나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게 뭔가? 제가 먼저 본문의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당시 유대인들의 노동하는 패턴을 보면 시원한 오전 여섯 시에 일을 시작해서 오후 여섯 시까지 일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 한 포도원 주인이 포도 추수를 하면서 일꾼을 찾는데 하루는 인력시장에 나가서 일꾼을 데려오거든요. 그래서 오전 여섯 시에 나가서 한 번 데려왔어요. 그런데 오전 아홉 시에 또 데려오고 다시 정오에 나가서 데려오고 오후 세 시와 다섯 시에 한 번씩 더 나가서 총 다섯 번 일꾼을 데려옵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의 내용으로만 따지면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은 약 열두 시간 정도를 일했고 오후 다섯 시에 불려온 사람은 한 시간 남짓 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시간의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상식이 뭐겠습니까? 만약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줄 거면 열두 시간 일한 사람에게는 그것보다는 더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열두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줄 거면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는 그것보다는 더 적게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공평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 주인의 당황스러운 행동이 뭡니까? 열두 시간 일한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줘버린 거예요. 그러자 열두 시간 일한 일꾼들이 이런 게 어디 있냐고 하면서 불공평하다고 원망이 폭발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인이 보여주는 이상한 반응이 뭡니까? 내가 애초에 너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했으니 내가 약속은 지켰고 나머지는 내 재산을 가지고 내가 알아서 쓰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냐? 이러면서 그들의 원망하는 말을 일축해요. 그러자 열두 시간 일한 일꾼들이 주인에게 마음이 상해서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본문을 언뜻 보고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문제의 모든 원인이 다 주인에게 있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아니 열두 시간 일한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똑같이 돈을 주면 누가 상처를 안 받아요? 이거 누가 봐도 공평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왜 주인은 이렇게 당당하며 오히려 불평하는 사람들을 잘못했다고 하는 것일까? 이게 겉으로만 보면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의 실상을 보면 주인이 왜 이런 반응을 보였는지 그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상이 뭔가? 먼저 이 말씀을 볼 때 너무, 너무너무 어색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을 보면 누군가 일꾼을 찾으러 나갔는데 찾으러 간 사람을 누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주인이 찾으러 갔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너무너무 이상한 거예요. 왜냐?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으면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포도원 주인과 관련된 기사가 나올 때 언제나 노동하고 실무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 밑에 있는 종들이에요. 주인은 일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일을 맡기고 자기는 외국에 놀러 가요. 그리고 추수 때 돌아와서 열매를 정산받게 되는데 이때 열매를 받으러 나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주인이 안 나가요. 종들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보면 한 임금이 혼인잔치를 하면서 손님들을 초청하거든요. 그런데 초청하러 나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주인이 안 나갑니다. 종들이 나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말씀에서 포도원에 필요한 일꾼을 뽑는다고 할 때 주인이 직접 나가는 경우는 없어요. 언제나 종들이 나가서 일꾼을 뽑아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주인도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종이 아니라 주인이 직접 나가더니 사람들을 뽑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너무 더운 나라라서 포도 추수를 할 때 재빨리 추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추수에 필요한 일꾼들은 이미 종들이 다 뽑아 놓은 거예요. 이 본문의 포도원 주인도 그렇습니다. 이미 필요한 이 일꾼들은 다 뽑혔어요. 그런데 일꾼들이 다 뽑혔다는 것은 그 해 구인 활동이 완전히 끝났다는 겁니다. 종들이 뽑는데 뽑히지 못하는 사람은 이제 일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가정은 굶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추수에 필요한 필수 인력을 뽑는 건 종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맞아요. 종은 거기까지 할 수 있죠. 그런데 만약 이미 필요한 사람은 다 뽑았는데 복지의 차원에서 추수에 필요하지도 않은 일꾼들을 뽑는 것과 몇 명을 더 뽑을지의 문제부터는 그건 종의 권한이 아닙니다. 복지의 문제는 소득 없이 오직 손해보고 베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오로지 돈의 주인인 주인의 권한이에요. 즉, 그 본문을 보면 종이 아니라 주인이 직접 사람을 뽑으러 갔다는 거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오늘 주인이 뽑은 사람들은 시간에 상관없이 전부 다 이미 일할 기회를 놓친 사람들이에요. 오후 다섯 시에 뽑은 사람만 늦은 게 아니라 오전 여섯 시에 뽑힌 사람도 이미 일할 기회를 놓친 사람이에요. 전부 다. 그리고 진짜 힘든 일은 이미 전에 뽑힌 사람들이 다 한 거고 이날 뽑힌 사람들은 그냥 남아있는 허드렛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은혜로 돈을 받은 거예요.
한 시간 일한 사람만 은혜로 돈 받은 게 아니라 그날 부름받은 사람 전부 다 은혜로 돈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뭐냐? 이거 사소한 건데 오전 여섯 시에 온 사람이 한 시간 일한 사람보다는 더 많이 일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원래 이 여섯 시에 온 사람도 일을 못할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늦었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늦었던 사람이 처음에 부름받을 때는 분명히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면서 처음에는 정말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알량한 일을 조금 더 했다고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적용하자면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는 전부 다 죄인이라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천국에는 부름을 못 받아요. 우리는 다 늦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나더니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를 찾으러 오신 거예요. 그리고 들어갈 수가 없는 천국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감사할 것 말고 더 할 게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요구해야 될 게 있습니까? 그런 건 없어요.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뭘 시켜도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어린 시절에 얼마나 웃겼는지 아세요? 저는 목회자 가정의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억지로 경건하게 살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주일에 교회를 안 가거나 술, 담배를 하면 집에서 쫓겨나거나 맞아 죽거든요. 그러니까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억지로 어릴 때부터 경건하게 살았어요. 세상 것은 맛도 못 봤고. 그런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이게 그렇게 억울한 거예요. 왜냐? 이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세상 쾌락을 실컷 즐기다가 나중에 부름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돼요. 그러니까 세상도 즐기고 구원도 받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나는 뭐예요? 너무 일찍 부름받는 바람에 세상 쾌락 중에 맛보지 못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생겨나는 어이없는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좀 늦게 구원하시지. 왜 일찍 나를 구원해가지고 세상도 경험하지 못하게 하냐고 하면서 일찍 구원을 해줘도 그게 원망이 되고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게 오전 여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의 불평이에요. 원래대로라면 일거리를 못 찾아서 굶어 죽었을 사람인데 전적인 주인의 은혜, 은혜로 부름받아 일을 하게 됐고 죽지 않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은혜를 받아놓고 불평하는 게 뭐냐? 왜 늦게 부르지? 왜 일찍 불렀냐고. 왜 하필이면 나를 제일 많이 일해야 되는 시간에 불렀냐라고 하면서 일찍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는 거예요. 그 조금의 수고 때문에. 그런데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는 이 악한 태도의 결말이 뭔지 아십니까? 주인이 불평하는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게 됐고 이제 그 사람은 다음 기회를 영원히 박탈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 은혜를 줬을 때 불평으로 응답한 일꾼에게는 다음 은혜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고 포로들을 끌려갔는데 그때 끌려간 사람이 누굽니까? 그 나라의 왕족과 귀족 그리고 엘리트 같은 귀족층들을 끌고 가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끌고 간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치실 때 가장 먼저 목자들을 치셨겠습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잘 알지만 원래 이스라엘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냥 야곱의 가족들이 모여서 만든 한 부족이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스라엘은 나라가 될 수 없는 아주 초라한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들이 얼마나 초라했는지 근동지방의 사람들이 이들을 부를 때 하비루라고 불렀거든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히브리 민족이라는 명칭이 탄생했는데 여러분, 하비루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먼지를 뒤집어 쓴 자라는 뜻이에요. 말하자면 엄청 촌스럽고 엄청 천한 사람을 묘사할 때 쓰는 말이 하비루라는 거죠. 그런데 근, 근동지방 사람들이 보는 히브리 민족이 이렇게 초라하고 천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혼자 생존하지 못하고 이집트에 들어가서 종으로라도 살았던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이집트의 종으로 살 때 가졌던 소원이 뭐겠습니까? 우리도 딱 한 번만 자유를 가져봤으면, 그리고 우리도 우리나라를 좀 가져봤으면, 이게 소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먼지를 뒤집어 쓴 이 노예들에게 이 소원에 응답을 하신 거예요. 자유 없이 살던 노예들에게 자유를 주셨고요. 양떼와 같은 많은 백성들을 주사 나라를, 나라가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종들이 나라를 일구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여기서 이스라엘이 보여주는 악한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자, 자유 없이 살다가 자유를 줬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유가 진짜 좋은 건데 이게 복인데 자유가 마냥 좋은 겁니까? 아니요. 자유를 얻으면 반드시 세트로 따라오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책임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책임의 무, 무게라는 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선택인데 자유가 없는 대신 책임지지 않는 종의 인생을 살 것인가? 자유를 얻는 대신 책임지는 인생을 살 것인가? 이게 선택이고, 이 땅에서 쾌락을 누리다가 지옥을 갈 것인가? 아니면 이 땅의 쾌락을 포기하고 영원한 구원을 얻을 것인가? 이런 선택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쪽을 선택해도 양쪽 다 힘들어요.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고 공짜가 어디 있어요. 다 치러야 되는 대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어떤 가치를 붙들 거냐, 그리고 내가 붙든 가치가 정답이냐, 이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이 원하니까 자유를 줬고 구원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좋은 것을 주셨으면 그것에 따르는 책임도 감당하고 거룩이라는 절제의 삶도 감당하면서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좋은 걸 주셨으니까 복 받았잖아요.
여러분, 자유와 구원이 아무리 좋아도요, 감사할 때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이 보여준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자유를 원해서 받았어요. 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유와 함께 온 책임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어느 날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받은 자유에 대해서 불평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다시 책임 안 지는 종으로 돌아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한 광야 백성들의 결론이 뭐였습니까? 그들 중에서 자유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의 땅을 밟은 사람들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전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남유다도 마찬가지예요. 백성이 없어서 나라도 만들 수 없었던 이스라엘에게 양떼처럼 많은 백성을 주셔서 노예였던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를 갖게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감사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모든 문제가 그렇듯이 백성이 많아지면 그들을 통치하고 먹이는 수고가 따라오거든요. 힘들기는 힘들어요. 그런데 엄청난 복을 받아놓고 그것에 따르는 수고를 감당하는 게 싫으니까 삼 절 말씀처럼 어느 날부터 남유다의 목자들이 많은 양떼를 귀찮아하고 불평하면서 양떼를 안 먹이는 거예요. 지긋지긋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 절 말씀처럼 이 귀한 양떼들이 병들었는데 싸매주지도 않고 흩어졌는데 귀찮다고 하면서 찾지도 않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많은 양떼는 분명히 복이에요. 이스라엘이 엄청난 복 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유다의 목자들은 받은 복을 불평하는 악을 저질렀어요. 그런데 불평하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다시 뺏는 거예요. 여러분, 복 받고 불평하면 그거 다 가져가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처럼 그 뺏은 것을 누구에게 주시냐? 그 양떼를 사랑하고 양떼에 대해서 감사하는 사람에게 전부 다 나눠주시는 거예요. 갖는 것은 감사하는 사람의 몫이에요. 이걸 흔히 말해서 촛대가 옮겨졌다라고 하는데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은 불평하는 자에게서 빼앗아서 감사하는 자에게 나눠주시는 것이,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패턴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자녀인데, 제가 이제 청소년 사역을 하다가 가출하는 아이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거든요. 그러면 애들이 왜 가출하는지 아십니까? 부모님들이 애가 없을 때는 그렇게 아이 갖기를 소원하면서 자녀를 달라고 기도해요. 그런데 막상 그렇게 소원했던 자녀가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엄마나 아빠 둘 다 내 자유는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경험해본 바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과 복은 자녀거든요.
한 사람의 인생에 자녀가 생긴다는 것은 무조건 그거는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복이 임하는 순간 모든 부모는 자기 인생을 희생해야 돼요. 대가가 따르는 거죠. 시간도 물질도 에너지도 자녀에게 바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녀라는 존재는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의 어리석음이 뭡니까? 내가 너무 원해서 하나님이 기도 응답으로 자녀를 주셨는데 키워보니까 힘든 거예요. 복을 받기는 받았는데 그 복을 유지하는 게 힘든 거죠. 그런데 아무리 힘들어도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주신 자녀의 복을 감사하게 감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분들이 있냐? 은밀한 마음속으로 자녀가 생긴 걸 후회하고 자녀가 없던 시절의 자유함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기에 왜 말 잘 듣는 순한 자녀가 아니라 딸이 아니라 이렇게 예민하고 힘든 자녀를 주시고 아들 주셨냐 이러면서 받은 복을 불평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목자인 부모님이 자녀라는 내 양을 사랑으로 먹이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마, 많은 어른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자녀를 기를 때 제일 쉬운 게 뭔지, 아시, 뭔지 아십니까? 돈 쓰는 거예요. 여러분, 옷 사주고 장난감 사주고 학원 보내주는 걸 되게 큰 사랑으로 생각하는데 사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많은 돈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편하려고 돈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세상에서 돈을 쓰면 쓸수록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편하게 키울 수 있거든요. 반면에 자녀를 양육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 사랑을 주는 거예요. 시간 함께 보내고 같이 몸으로 놀아주고 아이가 하는 말 오래 들어주고 맛있는 음식 만들어서 같이 먹고 이렇게 나를 주는 게 사랑인데 이거는 돈을 쓰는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어려운 게 사랑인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의 죄가 뭐냐? 자녀라는 양떼가 생길 때는 감사했는데 사랑을 주는, 사랑으로 먹이는 수고를 감당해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새에 자녀의 존재에 대해서 불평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이걸 모를까요? 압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모님들이 받은 복에 대해서 불평한 심판으로 세상에 내 자녀를 뺏기고 게임에 내 자녀를 뺏기고 유혹하는 이생, 이, 이성에게 내 자녀들을 뺏기는 거예요. 내가 불평했기 때문에 뺏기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이 천국 가요. 그런데 그게 무조건적인 복이 아니고 뭡니까? 이건 진짜 엄청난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구원의 결론이 거룩이거든요. 그런데 백 퍼센트 죄인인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천국 가는 건 좋은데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사는 건 너무 힘든 거죠. 그런데 그래도 받은 구원에 감사해서 거룩하게 살아갈 때 그 감사가 구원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받은 복의 대가가 무겁다고 불평하기 시작하면 받은 복을 다 뺏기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불평하는 내 곁에는 아무것도 남지를 않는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요. 제가 사역이라는 걸 시작할 때 당연히 사역자로서 제가 구했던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저도 부흥을 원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 제가 했던 첫 사역이 청소년 사역이었는데 제가 처음 맡았을 때 출석했던 아이들이 스무 명 정도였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맡은 지 일 년 만에 애들이 육십 명으로 늘어난 거예요. 작은 부흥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요, 제가 완전히 초보였고 그러면 설교도 엉망진창이었을 텐데 부흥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완전히 은혜를 베푸셔서 제 역량보다 터무니없이 많은 양떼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감사해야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양떼가 많아지니까 막상 부흥을 해보니까 감사했냐라고 하면 그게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양떼가 생기니까요. 주변에서 칭찬도 하고 능력 있다고 하면서 인정도 받기는 받았는데 문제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힘든 거예요. 상담한 일도 많아지고 아이들의 요구사항도 많아지면서 제가 몸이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부흥하는 건 좋았는데 그러면 제가 할 일이 많아진다는 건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치러야 될 대가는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부흥만 구한 겁니다. 그래서 복을 받기는 받았는데 막상 경험한 대가가 힘드니까 갑자기 제 안에서 불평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날 제가 정말 교만하고 건방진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저 이제 성장을 좀 억제할게요. 부흥이 좀 천천히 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정말 시건방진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이 그 악함을 보시고 정확하게 응답을 하셨는데 그 많은 아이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더니 오히려 이전보다 더 적은 열다섯 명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너무 어리석은 게 아이들이 사라지고 나서야 주신 양떼의 소중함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단 그 많던 아이들이 저에게서 떠났잖아요. 그러면 저에게서 떠난 아이들이 어디로 갔겠습니까? 어디로 갔냐면 내가 불평했던 양떼들을 감사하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참된 목자에게로 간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십니다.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어떤 좋은 복이 내게 임해도요, 불평하면 그때부터 그건 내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의 모든 복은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눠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제 우리가 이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도 추수감사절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은 주신 복에 감사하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말씀의 유다처럼 많은 양떼라는 복을 주셨는데 불평해서 다 뺏기지는 않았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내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은밀한 불평을 회개하고 잠시, 다시 감사를 회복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도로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내 마음속에 있는 불평을 회개하시고 감사를 회복해서 잃은 것을 다시 찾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